Oh, really?
아이고, 우리 테리스한테도 많이 문자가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 김소영님. Revolution 테테테.
그리고 0727님, 테리스 참신하네요. 딱 두 문자 왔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거는 왔어요.
더 많을 거예요.
아, 5명 정도 왔다고.
아, that's better me last time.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나는 무표였잖아요.
그렇지, 무표 한 번 있었지.
무표 하나 했어요, 지난번. 그래서 이 만체, 뭐지? 만체 아니고.
가채, 가채, 가채.
가채, 가채.
같이, 같이.
아, 하나강님께서 마라탕 너무 매워요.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
싫어요. 음성 메시지 안 남길래요.
<laughs>
<laughs>
다시 한번 전화드릴게요. 여러분, 031로 전화가 오면은 받아주세요.
We are ready to take the next call.
We are,
No, we are ready to entertain you.
you know, like SpongeBob?
Ooh.
I'm ready. I'm ready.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마라탕 전문으로 하는 썬킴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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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입니다.
네.
마라탕 좋아하시나요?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드셔야 돼요. 저희 썬킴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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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는 지금 1회 무료 저녁 쿠폰을 드리기 때문에 어디로 보내드리면 될까요?
네? 네, 보내주세요.
<laughs>
하도록 할게요.
저는 중국 산동성에서 마라탕을 직접 연구한 중국 요리 연구사 깜깜람달라야 썬킴이라고 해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미국 시카고 대학의 마라탕 학과를 나왔습니다.
이런 개그 어디서 이야!
Wow! <laughs> Hello, what is your name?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런데 지금 무슨 방송에서 주셨어요? 그 English Go Go는 방송 끝났잖아요.
네.
English Go Go 번외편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거든요.
아, 네, 제가 근데 지금 운전 중입니다.
아이고, 안 된다. 그럼 저희가 다음에 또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어떡, 와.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사랑합니다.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Bye bye.
매일 잘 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네. 끝.
우리는 이제 끝이에요.
알았어요. 갈게요. 아유, 바이바이.
아쉽다. Bye bye.